안녕하세요.
성동장애인종합복지관 가족문화지원팀입니다.
자, 오늘 저희가 여기 모인 이유가 있죠.
네, 그림책 만들기에 관심 있는 분들을 모집하려고요. 그림책 만들기 기획 의도가 궁금하시죠?
네, 가족문화지원팀에서는 한화건설의 후원을 받아서 2014년도부터 지역사회, 성동구에 있는 지역사회 어린이집 영유아를 대상으로 안전 및 장애이해 교육을 진행을 해오고 있습니다. 인형극, 구연동화, 손유희, 체험활동 등으로 교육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인형극이나 구연동화를 우리들이 직접 만든 이야기로 진행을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드디어 올해 저희가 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지역에서 함께 살아가는 우리 이웃들의 이야기를 모아 그림책으로 제작하려고 해요. 우리 동네, 우리 이웃의 이야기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 물론 좋은 도서들이 많이 출판되어 있죠. 하지만 장애인 가족들이 직접 들려주는 이야기가 그림책으로 만들어진다면 우리 이웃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나누는 이야기도 훨씬 더 풍성해질 것이라 생각합니다.
네, 세상에 오직 하나뿐인 이야기, 그 이야기를 쓰고 싶지 않으신가요?
내 이야기가 한 권의 그림책으로 만들어진다는 것만으로도 설레지 않으신가요?
그럼 지금 바로 신청해 주세요. 망설이지 말아요. 김중석 작가님이 함께 해주신답니다. 이야기는 가지고 있는데 어떻게 그림책으로 만들어낼지 고민하지 말아요. 작가님이 그 길을 안내해 주신답니다. 자, 그럼 우리 용기 내어 볼까요? 세상에 단 하나뿐인 나만의 그림책 한 권. 바로 당신이 그 주인공이 될 수 있답니다.
네, 교육 시작일은요, 8월 13일부터 매주 금요일 10시부터 12시 30분까지.
총 12회기가 진행이 되고요.
장애인 가족 5명을 모집합니다.
네, 준비물은요?
자신감과 12회기 100% 출석!
네, 100% 참가를 목적으로 마지막까지 완주하실 분을 모집합니다. 코로나19 상황에 따라 참가 인원은 조정될 수 있으니 이 점 명심해 주세요.
네, 신청서는 링크를 통해 제출해주세요.
여러분, 여기로 빨리 신청해 주세요.